자, 바로 봅시다. 제로팽. 오늘 아침에 나온 거죠? 6시에, 그죠? 자, 구성품부터 한번 봅시다. 고스트, 밴달, 칼. 뭐야, 끝이야? 3개밖에 없네요, 이번에는. 완전 알뜰하게 나왔네. 딱 쓰는 것만 나왔네. 솔직히 세트에 요새 계속 뭐 RS 껴있고 뭐 오딘 껴있고 이런 거 솔직히 좀 안 쓰긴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딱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안 쓰거든, 다른 거는. 마샬도 안 쓰고 나는. 이상한 거 없어서 괜찮네. 1775. 뭐야, 이번에 밴달이 1775 BP네요? 딱 생김새 처음 봤을 때 약간 아락시스 같아가지고 아락시스랑 똑같은 그 2175인가 아락시스가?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가격은 싸네? 가격은 훨씬 싸네요. 혼돈의 사막 2175인가? 그래가지고 애초에 단품 자체가 좀 싸다는 거. 그리고 세트 가격도 싸다. 세트 가격이 이제 6355, 거의 한 7만원? 예, 7만원 정도 하네요. 괜찮은데 나름? 구성품 마음에 듭니다. 밴달에다가 고스트, 칼 다 쓰는 거죠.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뭐 총기장식 카드 스프레이 있는데 대충 뭐 그냥 넘기겠습니다. 이건. 총기장식 껴야 돼요? 크로마 따라간다고? 아 진짜? 그럼 또 껴긴 해야겠다. 제로팽 총기장식, 오케이. 아 근데 이거 그냥 생김새 볼 때마다 나는 아락시스가 왜 이렇게 생각나지? 그냥 아락시스랑 똑같이 생겼어. 사실 근데 생김새가 뭐가 중요합니까? 그냥 쏘는 맛만 좋으면 되지. 혼돈의 사막도 생김새 그렇게 그닥 엄청 막 멋있진 않거든요? 근데 쏘는 맛이 좋아서 지금 1 티어 평가 받잖아요. 쏘는 맛을 봐야 돼, 쏘는 맛을. 나 지금 처음 써보거든 진짜. 야, 일단 칼부터 볼게. 제일 지금 눈에 띄는 게 칼이네. 꺼내는 모션이 제노헌터네요? 와, 이거 좀 간지 나는데? 오호. 돌리는 모션도 제노헌터, 둘러보기 모션도 제노헌터. 오, 이렇게 접히고. 오. 약간 그 뭐지, 내가 칼 좋아하는 거 중에 그거 있거든요? 그 로봇 팬텀 뭐냐 그거. 아, 프로토콜. 프로토콜. 나 그 칼 되게 좋아하거든? 딱 그 느낌이네 약간. 살짝 그 느낌 난다. 접힐 때 이렇게. 이때 그런 느낌 난다 이때. 우클릭이. 이거 뭔 모션이지 이거? 와, 이거 잠깐만. 야, 그냥 제노헌터랑 쿠로나미랑 합쳤네? 우클릭은 쿠로나미에다가 왼쪽은 좌클릭은 제노헌터네요? 오, 야, 칼 이쁘다. 일단 딱 처음 봤을 때는 굉장히 신선합니다. 예, 이렇게 합쳐버리는, 칼 모션 합쳐버리는. 오, 좋네. 굉장히 신선합니다 일단은. 그리고 이제 고스트랑 밴달 보겠습니다. 일단 고스트부터 볼게요. 오, 야, 진짜 약간 프로토콜 느낌 난다. 오. 와, 개쫀득하네 이거. 일단 딱 그냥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고스트에는 딱 두 가지 취향이 있습니다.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약간 이제 소버린 같이 좀 톡톡 튀는 고스트, 그리고 또 이제 약간 메이지 펑크 이런 느낌으로 약간 쫙 달라붙는 고스트가 있거든요.
놀랍게도.
근데 저는 이제 소버린보단 약간 매펑프란 말이에요. 뭔가 그런 느낌이 나요 지금. 예, 쫀득한 느낌이라서 굉장히 저는 홉니다 일단.
약간 메이지 펑크 느낌 나는데요, 저는? 네, 저 광고 안 받았습니다. 참고로 님들 저는 광고 아니에요. 근데 저는 진짜 완전 솔직하게 평가할 겁니다. 왜냐면 데모랑 버니버니는 그냥 살짝 좀 약간 무지성으로 빠는 느낌이 없잖아 있던데. 대충 봤는데. 저는 일단 칼이랑 고스트는 굉장히 호. 예, 일단은 밴달 보겠습니다. 오. 오. 와, 근데 이번 밴달은 완전 쫀득한 느낌이구나, 그냥. 아, 약간 애매하네. 어디선가 써본 느낌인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어디선가 분명히 써봤거든, 이거? 뭔가, 아, 이게 약간 아이온? 아이온 맞는 것 같은데? 좀 많이 무거워요. 그래서 약간 좀 무거운 밴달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요? 딱 쏘는 느낌이 딱 아이온 느낌 나긴 합니다. 야, 이거는 살만하겠다. 이번 거 괜찮네요. 잘 나왔네. 아, 근데 개인적으로 난 소리가 좀 아쉽다. 난 이 소리가 싫어. 이 쫀득한 느낌은 좋거든요? 근데 이 약간 놨을 때 이 탕탕거리는 이 소리 별로야, 난. 쐈을 때 이 탕탕탕 거리는 소리 있잖아. 나 이거 좀 별로. 뭔가 좀 사플 좀 방해될 것 같은 느낌. 일단 지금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일단 킬 사운드까지 같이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쏴보겠습니다. 마무리 모션. What?
잡았다, 유노.
오. 일단 마무리 모션은 진짜 모르겠고, 일단 딱 그 킬 사운드는 아락시스 느낌인데? 야, 근데 진짜 아락시스인데? 뭔가 가성비 아락시스 느낌이다. 가성비 아락시스. 마무리가 크로마 따라 바뀐다고? 아, 그럼 크로마도 한번 사봐야 되나?
네가? 감히 날?
오, 그러네. 크로마마다 다르네, 이게 색깔이. 어? 야, 근데 마무리 모션은 검은색이 좀 더 좋다. 야, 크로마마다 총기 장식도 바뀐다고요? 어, 그러네? 얘 또 분홍색이네? 일단 스킨 밴달이랑 저 칼이랑 고스트 없으신 분들은 무조건 사세요. 괜찮네. 잘 맞는 느낌이긴 해요, 이거. 가성비가 괜찮아서 이번 거. 일단 이번 거 다른 스킨이랑 차별점이 뭐냐면은 이제 아락시스랑 혼소보다 싼데? 약간 뭔가 그런 느낌이다. 비슷한 느낌이다. 가격이 단품은 1775고요. 세트 가격은 거의 7만원 정도 합니다. 만약 하나만 산다면 칼 vs 밴달. 아, 고민된다. 고민된다. 돈 없이 쓰는 이제 좀 재민이 친구들은 그런 거 좀 많이 고민할 텐데, 나는 일단 살 거면 우선적으로 밴달을 사야지. 그래도 칼이 실력 늘려주는 거 아니잖아. 난 밴달이라고 생각해.
근데 이번 거 확실히 나쁘지 않다? 진짜.
Later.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오랜만에 오멘이나 할까요? 야, 오멘 한판 해줄게 내가. 아니, 스플릿 데드록도 좋은데 뭔가 약간 지금 도구짓 좀 하고 싶어졌어. 샷건을 오랜만에 좀 쓰고 싶네. 이거 본캐에도 밴달을 사놔야겠다. 자주 쓰겠다 밴달. I think we can go away, guys.
Yeah, middle push.
A 지점 적 발견.
Fade half.
I can hear.
Push middle. Vent, vent.
호호!
Vent, vent. Vent laser.
Vent 레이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Rush
After
일로 와. 오멘 왜 이렇게 잘 되냐 갑자기. 와야지. 이겨주겠죠 이거. 야, 이거 호스 소리 좋다 그지? 아, never mind. 야, 데드록 수련법 하고 와서 그런가? 왜 이렇게 잘 맞냐 갑자기? 데드록 수련법 뭔데 이거? One here, one here, one here, one here. 됐다.
아군이
아, 히티? 아, 오케이. 봐라. Nice.
공수 교대.
No way, no way. Go back, go back. No way, no way.
B rush, B rush.
눈을 가려.
살려줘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side, sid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재장전
What the fuck? 야, 그냥 진짜 똥고쇼 하는 거 봐 이거. 아, 다행이다 씨. 아, 이거 사이퍼까지 속인 거 지렸다. 살짝 aim 이쯤?
그림자 소환. 제대로 맞아.
Where is Cypher?
Cypher unknown.
Oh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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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can kill him, I can kill him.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다행이다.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ide, side, side.
와, 개지렸다.
공수 교대. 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
Truck, truck, truck.
내 신호 기다려.
눈을 가려.
I have one city. No inside.
One here, one here, one here, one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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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Left side, left side.
Left, left.
I can para, I can para. Nice.
Got it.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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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de low. HP.
Dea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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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퍼라고, 사이퍼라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at's the yeah, city.
Nice.
Nice.
오, 다행이다. 그냥 사이트 올 것 같은데. 나 mid 내가 봐야겠다.
Yeah, me, yeah, me.
잘 안 보일 거다. 시야를 훔치겠어.
야, 잠깐만. 야, aim 왜 이래, 씨! <laughs> 안돼, 씨.
NT.
공수 교대.
아, 씨발, 나 슬럼프인가? 왜 이렇게 요새 똥샷을 많이 때리냐, 아까부터.
시간이 적용됩니다.
I trap here, I trap here.
야, 만 한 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ermaid, mermaid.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와, 다행이다. 한 발. 다행이다. 못 잡았으면 그냥 뒤졌죠, 이거.
공수 교대.
제발. 하자, 제발. 이기고 싶어. Nice.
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
Oh, I mean.
Nice. Three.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쓰세요, 쓰세요, 빨리! 쓰세요! 아니, 왜 안 써! <laughs> 아, 진짜.
설치되었습니다. 공포를 맞이해라. 공격팀 승리.
제 분노의 제트가 마렵네. 약간 그 가끔가다 오멘 솔큐 하면은 엄청나게 무력한 느낌 들 때 있거든요. 내가 뭘 해도 못 이길 것 같다는데 그런 느낌? 딱 방금이 뭔가 딱 그런 느낌 들었어. 빡세네. 구독! 구독! 구독!